제가 さっき 얘기했잖아. 바람둥이 아니에요. 一個を守るって言ったら、守るって言ったら死ぬまで守る人なの。 바람둥이 아니에요. 이 사람이는 本気や。
바람둥이가 아니라 지키겠다 그러면 끝까지 지킨다고 본인은 바람을 핀 게 아니고 진심을 다한 걸로 가정을 꾸렸다는 거예요?
제가 봤을 때 そういう人です。だから、こっちも本気、あっちも本気なんですよ。
여기도 진짜고 저기도 진짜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?
네, 이 사람이 그런 생각이에요.
이거 너무 나쁜 사람.
그 와이프랑 남편은 이야기했어요. 남편은 なんて言ってるの?
남편은 둘 다 지키고 싶다고 얘기한대요.
그러니까요.
아니 이게 말이 되나?
말도 안 되는 거죠.
それ、장난 아니고 本気だよ、この人。
장난이 아니고 진심이라고요?
네.
그럼 이 여자는 어떻게 해요? 한국의 부인은?
와이프는 사주가 それを我慢できない人なの。
아, 부인은 이 모든 것을 참는 성격이 못 돼요?
で、そのワイフにない部分をカンボジアのワイフにあったんだよ。
한국에 있는 부인한테 없는 부분이 캄보디아에 있는 여자한테는 있다고요?